AI 서버가 전기를 먹어치운다. 미국 주식 감 잡기. AI 시대가 열리면서 바로 전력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AI 서버가 늘어나면서 데이터 센터의 전력 소비가 매년 삼십 퍼센트씩 증가 중이에요. 미국 전체 전력 사용량의 사 퍼센트 이상이 이미 데이터 센터에서 나가고 있고 이천삼십 년엔 두 배가 될 거란 전망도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늘수록 전기가 부족한 시대가 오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바로 그 전력 부족이 새로운 투자 기회가 됩니다. 넥스트라 에너지, 듀크 에너지, 서던 컴퍼니 등이 전력 공급 확대와 재생에너지 전환의 대표주로서 전력 인프라의 수혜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슈나이더 일렉트릭, 이튼, 에이비비 등이 데이터 센터 전력 장비, 배전 기술 핵심 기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전기를 먹는 하마이지만 그 덕분에 전력 산업 전체가 새롭게 성장하는 겁니다. 이제 감 잡히시죠? 구독하고 매일 빠르게 미국 주식 감 잡으세요. 이 콘텐츠는 투자 권유가 아닌 참고용 분석입니다. 최종 투자 판단은 본인 책임입니다.